반갑습니다. 원미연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. 예, 대단한. 여기 너무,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? 여기가요? 여기 굉장히 높은 자리네요. 아무나 못 올라오는, 이거 송광호 선생님만 올라와야 되는 자리인 거네, 보니까.
자, 우리 어머님들이 기대 무척 하고 있었습니다. 아, 진짜 오늘 원미연 씨가 오나 안 오나 했는데 진짜.
아, 그, 그러셨어요? 예. 예, 진짜 얘가 오나 안 오나.
<laughs> 자, 다시 한번
얘가 오긴 오는 거야? 아니, 원미연이 진짜 오긴 온대? 막 이러고 계셨죠, 지금? 네, 예.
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가 한번 온다 그러면 와야 되는 거예요. 예, 약속은 약속이기 때문에 그건 정확하게 지켜야 되는 거고, 제가 볼 때는 이 송광호 선생님이 누구보다도 약속에는 진짜, 예, 송약속이라고. <laughs> 기가 막히시더라고요. 아, 정말 정확한 분인, 그러니까 일 분 일 초를 헛되게 쓰지 않으시니까 제가 거기에, 아, 나도 좀 뭔가 같이 부응해줘야 되겠다. 내가, 제가 부탁했거든요. 저 좀 한 번만 불러주세요. 왜냐면 요즘에 어디 가서 이렇게 여성분들 많은데 가기가 쉽지 않아요. 이렇게, 이렇게 몇백 명이 움직이는 남자가 대한민국에 몇 명 없어요. 네. 가는 데마다 제가 깜짝 놀란 게 남성분들을 찾기가 <laughs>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나 우리나라 대한민국 남자들은 노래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나. 왜냐면 이제 퇴직하신 분들도 많고, 그죠? 예, 맨날 와이프하고만 있기 어려우신 분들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가슴이 터질 것 같은 남자들. 근데 그 남자들은 다 어디 가서 뭘 하고 있냐고요, 지금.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어떻게 이렇게 여성분들만 이렇게 그냥 착 집결을 해가지고 맨날 요날이 되면 정시에 딱 나타나가지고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, 이게. 저도 뭐 배드민턴도 배우고 뭐, 뭐 이런 걸 많이 배워봤어요. 근데 정확한 선생님, 그 선생님을 만나러 내가 매일 아침에 가야 되는데 어떤 때 막 짜증도 나고 그래요. 근데 레슨을 안 받으면 이제 배드민턴을 못 치니까. 아, 나 두 달 이상 못 가겠더라고요. 예. 같은 선생님을 매일 그렇게 두 달. <laughs> 남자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. 어떻게 한 남자를 이렇게 매주마다 가서 이렇게 보러 올 수가 있냔 말이에요. 에? 뭐가 좋아요? 재밌으시죠? 그러니까 그게 재주신 거예요. 그게 아무나, 왜냐면 남편이 주는 <laughs> 재미가 없잖아요. 남편은 저런 멘트를 못해. 근데 우리 남편들도 딴 데 가면 잘해. 우리한테만 안 나오는 거예요, 이게. 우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. 아니, 왜 집에서 술을 마시면 똑같은 소주인데 왜 그 맛이 안 나지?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나 처음에 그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. 처음처럼이 항상 그렇지 뭐. 그러니까 이상해. 밖에 나가면 달고 마시는데 집에서 보면 왜 이렇게 소주가 쓴지 모르겠다. <laughs> 음, 그래서 내가 내 얼굴을 보면서 먹으면서 그런가 봐. <laughs> 그렇다고 대답을 못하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쓰지? <laughs> 야, 이제는 제가 이제 좀 소주 맛을 알았어요. 애가 한 중학교 가니까 그게 그렇게 달아. <laughs> 이제 얘가 사춘기가 시작되니까 아, 나도 그래서 어딘가에 막 이 소리를 막 지르고 싶은데, 그 제가 작년에 이 노래를 취입하면서 아, 우리 여성분들이 정말 이 소리 지르고 싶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겠다. 근데 남편들도 직장에서 마찬가지예요. 자기 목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. 내 목소리 다 내면 그 직장을 끝까지 못 다녀. 내 목소리 다 내다가는요, 아, 쟤는 왜 저렇게 불만이 많아? 어? 저 해고 정리할 때 쟤부터 일 순위 이렇게 돼. 그런 명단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들도 참 정말 정말 누르고 사는 거예요. 집에서도 소리 못 질러, 회사 가서도 소리 못 질러. 마누라는 점점 무서워져. <laughs> 왜 이렇게 힘도 세죠? 막, 예, 옛날에는 막 탁 치면 무너지더니만 탁 치면 왜 그래? <laughs> 그리고 탁 치면 여자들이 힘이 더 세잖아요. 예, 턱 밀치면 남자들이 이렇게 뒤로 넘어가고. 그래서 아, 저도 이제 약간 그런 시기가 왔거든요. <laughs> 그런 왕성한 시기가 한, 한 십사 년 사니까 이제 제가 약간 손꼽기도 제가 조금 더 잘하고, 손꼽기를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, 어떤 때. 예. 설거지랑 너무 많이 하니까 손 마디가 굵어지면서 딱 꺾으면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어머니 뭐라 하신지 알아요? 확 잡아야 돼. 그래서 <laughs> 많이 잡아보셨어요. 예. 정말 대한민국의 이 우리 주부님들이, 우리 여성분들이 정말 우리가 뭔가 해소할 수 있고 이 스트레스를, 갈증을 선생님을 통해서 이런 해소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게 이게 정말 해피한 거예요, 이게요. 따지고 보면요. 왜냐면 나 혼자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려고요. 입장료가 어마어마하게 <laughs> 비싸더라고요. 나 뭐가 그렇게 비싸요? 뭐 만 오천 원 이렇게 한 시간 빌리고 그러잖아요. 삼만 원이에요?
네, 이제
제가 노래방 가서 소리질러를 한번 불러봤어요. 이거 다 올라왔는데, 야, 이거 내가 가서 직접 선생님한테 부탁해갖고 선생님 이 노래 좀, 좀 알려주세요. 저 가수 생활하면서 처음이에요. 이렇게 선생님 만나가지고 선생님 제 노래 좀, 좀 알려주세요. 예. 라디오도 나오고 티비도 나오는데요. 조금 더 알려주세요. 부탁했어요, 제가. 그래서 내가 정말 여기 오려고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는 거예요. <laughs>
예전 그대로 아니에요, 우리 원미연 씨.
네?
변함이 없죠.
예, 예, 예.
네. 그대로.
그러니까 미용실을 한 군데만 쭉 다니세요. 그러니까 미용실 왔다 갔다 하면 애가 갑자기 십 년 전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한 군데만 쭉 다니면 한 오 년 뒤면 또 한 십 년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, 예. 여기도 좀 더 그리고 점도 그리고 검보석 피면 막아주고. <laughs> 그리고 한 미용실을 쭉 다녀요. 립스틱도 조금 더 예쁜 거 발라주고 패턴도 바꾸고 그러면서 조금씩 가리는 거예요. 여기 어머님들도 가면 다 가려져요. 네, 두 시간만 걸리면 <laughs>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옛날에 한 시간이면 끝났는데 지금 한 시간은 얼굴도 안 끝나. <laughs> 얼굴이 안 끝나요. 이렇게 세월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삼십 년을 같이 가고 있어요. 정말 저도 오래됐죠. 네, 삼 년짜리 아니에요. 저 삼십 년, 내년이면 삼십 년짜리예요. 저도 믿어지질 않아요. 네, 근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이십 대 때, 사십 대 때, 아니면 좀 늦게 보신 분들은 오십 대 때 원미연이라는 아이를 보면서 그 아이가 지금 저랑 같이 여러분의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를 지금 같이, 같이 동시대를 지금 살고 있어요. 근데 여자 가수들이 노래를 내면 참 맨날 이별 타령, 사랑 타령이 너무 힘들잖아요. 결혼했는데 무슨 이별 사랑이 뭐 그렇게 필요해요. 그래서 저도 고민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이별여행 말도 안 돼요. 뭐 이혼하기 전에 이별여행 갈 일 없고. 그러다가 작곡가 선생님한테 부탁을 했어요. 우리가 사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, 삶에 대한 너무 이렇게 밑바닥으로 내려앉는 거 말고 좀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좀 아름답게 얘기할 수 있는 곡을 좀 주세요. 그랬더니 이경섭 씨라는 작곡가가, 우리 선생님도 작곡을 하고 계시지만 그 조수미 씨의 나 가거든, 조성모의 To Heaven, 뭐 김정민의 슬픈 언약식 이런 곡을 지었던 그 이경섭이라는 작곡가가 아, 누나한테 이 노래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서 불러준 노래가 소리질러예요. 근데 이 소리를 여러분들한테 막 너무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방송에서밖에 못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 안 되겠다. 우리 유명하신 선생님들 통해서 직접 가서 찾아뵙고 여러분들한테 저 이런 노래 냈어요 하고 좀 자랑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좀 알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어, 오늘 선생님 시간 제가 조금 빼줬어요. 괜찮죠? 이 선생님이 원래 자기 시간 남한테 잘 안 주시더라고요. 예. 왜냐면 또 어머님들은 아유 나는 그냥 어? 우리 송선생님한테 노래 배우라는데 뭐 가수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뭐 말이 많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먼저 여기 계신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 열여덟, 나 열아홉, 네, 열아홉. 네. 제가 우리 동생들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지금. 네. 잘 봐달라고 부탁드리는 거예요. 우리 송광 선생님 그러시더라고요. 우리 학교에 오는 이 대학교 음대 오시는 이 학생들은 다 열여덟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 난 열아홉. <laughs> 여러분 조금 전에 들으셨던 그 노래 소리질러 제가 여러분께 직접 라이브로 들려드릴게요. 소리질러.
우연히 찾게 된 사진, 한참을 잊은 채로 살았는데 교복을 입고 웃는 나, 세월 참 빠르구나. 철이 들 것 같지 않았던 내가 벌써 어른이 된 걸까. 한 잔 술에 힘을 빌어서 잊었던 내 꿈을 노래해. 소리 질러 나 아직 살아있다고. 소리 질러 나 아직 꿈이 있다고. 이 세상이 나의 발목을 잡아도 가끔씩은 이렇게 소리 질러 나 살아있음을. 철이 들 것 같지 않았던 내가 벌써 어른이 됐구나. 한 잔 술에 힘을 빌어서 잊었던 내 꿈을 노래해. 다같이 소리 질러 나 아직 살아있다고. 소리 질러 나 아직 꿈이 있다고. 이 세상이 나의 발목을 잡아도 가끔씩은 이렇게 소리 질러 나 살아있음을. 소리 질러! 소리 질러 나 아직 살아있다고. 소리 질러 나 아직 꿈이 있다고. 이 세상이 나의 발목을 잡아도 가끔씩은 이렇게 소리 질러 나 살아 있음을.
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